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엑셀 16교시 이제 함수 과정 끝내시고요. 정렬과 관련된 자료관리 파트로 넘어가시게 될 겁니다. 자료관리에 대한 과정을 오늘부터 시작을 할 겁니다. 어렵지 않으세요? 자료관리는 어떻게 보면 함수보다 조금 더 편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함수는 수식이란 개념이 들어가고 계산법이라는 그 논리적 개념을 머릿속에 생각하고 움직이시는 반면에 이 뒤에 지금부터 나오는 관리 기능은, 관리 기능이라고 설명을 드릴게요. 관리 기능은 어떨 때, 이거, 예. 어떨 때 어디를 누를 것인가만 기억하시게 되면 누구나 다 쓰실 수 있게 됩니다. 관리 기능의 첫 번째는 오늘은 정렬 가르쳐 드릴 거고, 내일은 필터, 그런 다음에 피벗 테이블, 그리고 몇 가지 관리 기능 더 추가해서 설명드리고, 그리고 난 상태에서 이제 엑셀에서 알고 계셔야지만 조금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많은 기능들을 부가 기능, 뭐 기타 기능으로 갖고 나중에 한 2시간, 3시간 정도 설명을 드릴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먼저 오늘 정렬 설명을 드리죠. 정렬이란 건 뭔가요? 예, 자료를 이렇게 써놓으셨어요. 자료를 써놓은 상태에서 내가 원하는 순서로 재배열을 하겠다. 이걸 우리는 엑셀에서 정렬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정렬을 배우는 순간 이제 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자료의 입력 순서는 크게 크게 상관없이 입력해라. 이런 얘기죠. 옛날에 우리가 엑셀 같은 걸 쓰질 않고 수기장부를 썼었을 때는 순서에서 자료를 순서대로 적어 나가시는, 그래서 회사 같은 데 가갖고 여러 가지 명세서 영수증 같은 거 처리하려고 그러면은 영수증을 처리하는 사람이 날짜별로 다시 다 분류를 하고 시간별로 다시 다 분류한 다음에 그 다음에 천천히 입력을 했었었는데, 우리가 엑셀이란 프로그램 나오면서 이제 그런 기능들 자체를 쓸 이유가 없어졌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입력 자체도 빨리 하고 내가 원하는 순서대로 재배열하는 것도 손쉽게 하겠다. 이게 정렬의 개념입니다. 정렬은 요것만 먼저 설명을 드려볼까요? 행전체를 할 건가 아니면 항목만 선택할 건가? 여러분들 생각 잘 하십시오. 우리가 지금 이런 자료 같은 경우에서는 정렬을 한다고 그랬었을 때 예를 들면 요게 밑으로 내려온다고 생각하게 되면은 이 자료 전체가 움직이셔야 되는 거 맞죠? 이럴 때는 우리가 보통 무슨 정렬? 행 단위 정렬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나중에 어떻게 입력하다 보면은 요것만 날짜별로 따로 정렬, 얘들은 이제 상관이 없어. 요것만 날짜별로 따로 정렬을 하고 싶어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겠죠. 그랬었을 때 정렬을 행 전체만 할 거냐 아니면 내가 선택 항목만 할 것이냐, 요거로 일단은 출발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세요. 제가 정렬할 때는 꼭 이렇게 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웬만하면 정렬하실 때는 뭐부터 잡으십시오? 블럭 잡고 실행합니다.
실행하는 게 편하다라는 말씀을 드려요. 예를 들어서 먼저 행전체부터 한번 해볼까요? 전체적으로 블럭 잡으세요. 이렇게 블럭 잡으시고 과정은 어디 들어갑니까? 예, 위에 보시면 데이터에 가보시면 여기 정렬이라고 얘를 아예 제공을 한다는 얘기죠. 그랬었을 때 여러분들 판단하셔갖고 예를 들면 누가 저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향수는 향수끼리, 로션은 로션끼리, 스킨은 스킨끼리 해갖고 자료 정리해갖고 갖고 와. 이렇게 됐다는 얘기죠. 그럼 여러분들 제가 블럭을 이렇게 잡았었지만 맨 위에 있는 항목줄은 블럭에서 빠진다 안 빠진다? 빠진다. 그러면서 여기에 블럭에 대한 항목명들이 쭉 나타나게 된다는 얘기죠. 그랬었을 때 저는 뭐 갖고 하고 싶다고요? 상품명별로 오름차순이 있고 여기 보시면 내림차순이 있고 조금 이따 보면 사용자 지정 목록이 있는데 이건 조금 이따 설명드릴게요. 자, 그럼 오름차순은 뭐고 내림차순은 뭐냐? 오름차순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었나요? 가나다라순이 오름차순이에요. 네, 내림차순은 그거의 역순이 내림차순이죠. 그리고 1, 2, 3, 4 갈수록 올라간다 그래갖고 오름차순이라고 부르고 갈수록 큰 거부터, 그러니까 오름차순을 우리가 조금 더 쉽게 하려면 작은 거부터 큰 순서도로 가는 걸 오름차순, 내림차순은 큰 순서에서 작은 걸로 떨어지는 걸 내림차순이라고 그런다는 얘기죠. 그리고 오름차순 누르시게 되면 보시는 바와 같이 로션은 로션끼리, 스킨은 스킨끼리, 향수는 향수끼리 이렇게 구분이 돼갖고 자료가 행 단위로 움직이게 됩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전체 블럭 잡으시게 되면은 행 전체로, 그래갖고 제가 로션, 스킨, 향수 이렇게 하고 싶다 그래갖고 이 로션, 향수, 스킨 이 글자만 바뀌는 게 아니라 이 로션에 해당하는 줄, 이 로션에 해당하는 행, 이런 식으로 바뀐다는 얘기예요. 그래갖고 행 전체를 한다는 얘기고, 예를 들어서 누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야, 그러지 말고 여기 있는 거 주문 지역만 갖고만 정렬해라. 나머지 거 손대지 마. 얘만 그냥 오름차순 해갖고 갖고 와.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블럭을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그랬을 때 정렬을 누르게 되면 물어요. 컴퓨터가 정렬 경고라고 뜨죠. 선택하지 않은 데이터가 있으면서 이 데이터는 정렬되지 않습니다 라고 돼 있어요. 만약에 선택 영역을 확장하시게 되면은 여기만 블럭 잡아도 정렬을 누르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아까랑 똑같은 개념으로 확장이 돼서 나타나게 되고, 만약에 제가 여기서 난 정렬할 때 딴 거 알아. 딴 거는 알아. 그냥 난 요것만 정렬하고 싶어. 그러면 여러분들 어디에 불 들어오시게 하시면 된다? 여기에 불 들어오시게 하셔갖고 정렬을 누르시게 되시면 주문 지역에 무엇으로, 뭐 값으로 오름차순 하겠다 한번 보세요. 여기 지금 410, 380, 440 있는 거 있고 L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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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G 네 번 나타납니다. 그렇죠? 요거 기억하신 상태에서 여기 부분만, 지금은 우리는 행 단위 전차가 아니라 그 항목만 정렬하고 있는 거 맞죠? 눌러보시면 아시겠지만 경기, 대구, 서울, 대전 이런 식으로 여기만 정렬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는 그 얘기예요. 행 전체를 정렬할 거냐 아니면 내가 선택한 부분만 정렬할 거냐. 선택한 부분만 정렬하고 싶으시면 블럭 잡고 뭐를 눌러라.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거 선택 영역으로 정렬을 누르시고, 행전체 하실 때는 그냥 전체 블럭 잡으시면 편하게 된다. 그리고 요거는 선택 영역으로 선택 영역만 블럭 잡으시고 정렬하시게 되면 이렇게 된다라는 개념이죠. 되셨죠? 네, 간단합니다. 그리고 우리 정렬 어렵지 않다. 요거 이해하실 수 있으시면요. 내가 입력 순서에 구애받지 않고 얼마든지 편하게 정렬할 수 있다. 자, 그럼 이제 정렬에 대한 개념 조금 더 발전시켜 나가 볼게요. 예를 들어서 제가 정렬을 구분으로 정렬합니다. 구름에 오름차순하게 되면 남녀 이렇게 있기 때문에 남자, 남성형이 먼저 나오고 여성형이 뒤로 나오는 이런 순서가 되겠죠? 그 상태에서 그럼 남성형 중에서 로션은 로션끼리, 스킨은 스킨끼리, 향수는 향수끼리 이렇게 해주세요라고 하게 되면은 제1조건으로 구분을 기준으로 오름차순 정렬하셔야 되는 거 맞으시고요. 두 번째는요. 기준을 추가하실 수 있다 이 말씀 드리는 거예요. 되게 간단하죠? 그리고 요 다음 기준의 의미는 뭐냐면은 첫 번째로 정렬된 것들 <clears throat> 내에서 어떻게 정렬해 줄까요를 묻는 거세요. 그러니까 계속 기준 추가가 이루어질 수 있으세요? 그렇게 되게 되면은 먼저 정렬된 상태 내에서의 정렬을 의미하는 거지 다시 정렬한다라는 개념이 아니다라는 거, 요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되세요. 간단하죠? 기준이 필요 없으시면 기준 삭제 누르시면 되고 추가 누르시면 추가 누르시면 되세요. 그리고 요번엔 구분으로 오름차순 한 상태 내에서 상품명별로 오름차순 하겠다. 자, 결과 한번 보시죠. 그러면 일단 남성용끼리 묶인 상태에서 로션, 스킨, 향수가 나오고 여성용끼리 묶인 상태에서 로션, 스킨이 없으니까 향수만 나온다. 이런 식으로 정렬이 되는 방식이다라는 게 이게 정렬의 일단 기본적인 개념이다 이 생각하시면 되시겠죠. 어렵지 않죠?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 여러분들도 이거 상당히 많이 쓰시게 될 겁니다. 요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용자 지정 정렬. 요거는 왜 쓰는 거냐면은 오름도 아니고 내림도 아닐 때. 그러니까 누가 저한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면 여러분들 스킨, 그런 다음에 로션이 있고 그런 다음에 향수가 있죠. 이걸 만약에 오름으로 하게 되면은 오름차순으로 하게 되면 뭐가 먼저 나오나요? 가나다라 순이니까 가나다라. 예, 로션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스킨이 나오고 그 다음에 향수가 나오는 게 원칙이고, 그럼 내림으로 하게 되면요. 내림차순으로 하게 되면 그러면 향수가 먼저 나오겠죠? 예, 그런 다음에는 스킨은 중간에 있는 거니까 똑같고 그런 다음에 로션이 나올 거란 얘기죠. 근데 누가 저한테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자, 스킨부터 나오고요. 제가 보고받을 땐 그 다음에는요. 향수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는요. 로션이 나와야 돼요. 그러면 얘는 여러분들 이 순서대로 나가게 되면 얘는 오름차순입니까? 내림차순입니까? 얘는 오름도 아니고 내림도 아니고 오름과 내림이 섞여져 있다. 그러니까 섞여져 있는 것도 아니죠. 엄밀히 말하면 순서가 차순으로 정의할 수가 없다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 뭘 사용하시라? 사용자 지정. 야, 오름도 아니고 내림도 아니면 내가 정해진 순서를 너한테 알려줄 테니까 그대로 나타내 줄 수 있겠니? 그게 사용자 지정 정렬이에요.
그래갖고 오름도 아니고 내림도 아니면, 오름이고 내림이면 여러분들 요 방금 썼던 요 기능 쓰세요. 근데 오름도 아니고 내림도 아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라? 사용자 지정 정렬로 들어간다. 하는 방법 설명드리죠. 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자료 블럭 잡으시고 데이터에서 정렬 들어가셨었을 때, 자, 요 녀석 기준 삭제할게요. 정렬 구분을 뭘로 할 건데? 상품명으로 할 건데 오름도 아니고 내림도 아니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러면 뭐를 눌러라? 상품 사용자 지정 목록을 누르면 이 박스가 하나가 떠요. 이 박스가 뭐다? 아까 내가 정렬하고자 하는 개념을 순서대로 나열해 주세요라는 개념입니다. 차순에 구애받지 않고. 그래서 이거 쓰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으세요. 이렇게 스킨 콤마로 연결하셔도 되시겠고, 콤마 뭐 띄어써도 되고 안 써도 됩니다. 로션 이렇게 써도 되시겠고, 이거 귀찮으시면 스킨 엔터, 내가 순서대로 향수 엔터, 그 다음에 로션 엔터 해갖고 그때 뭐를 눌러주시게 되면, 추가를 눌러주시게 되면 아, 이런 순서에 의해서 내가 정렬을 하고자 한다라는 거를 컴퓨터한테 알려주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서 확인을 누르는 순간 아까 오름 내림이라고 표시되던 것들이 스킨, 향수, 로션 내가 정해진 순서로 바뀌게 된다. 그 상태에서 정렬을 한번 해볼 테니까 보시죠. 로션, 스킨, 향수죠. 우리는 스킨, 로션, 향수예요. 오름 차순도 아니고 내림 차순도 아니고, 확인을 누르는 순간 스킨, 향수, 로션, 스킨, 향수, 로션. 요 방법만 잘 기억하시게 되면 정렬은 복잡한 정렬이 그렇게 많이 존재하지 않거든요. 우리가 정렬하게 되면 어떤 기준에 의해서 만들어내는 과정이기 때문에 요 정도만 이해하시게 되면 여러분들 정렬 기능은 다 쓰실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그래갖고 정렬하시는 거는, 이건 그러니까 어저께까지는 우리가 함수를 배우셨기 때문에 함수는 틀을 이해하고 개념을 이해하지 쓰실 수 있다지만, 정렬부터 오늘부터 배우는 관리 기능은 어떨 때 어디 누르면 무엇이 된다, 요것만 기억하시게 되면 따라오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교육장에서도 이런 분들이 있으세요. 함수는 어려우니까 나중에 다시 한번 들을게요 라고 하시고 이 관리 기능 잘 배우셔갖고 관리 기능만으로도 엑셀 재밌게 사용하시는 분들 많다는 얘기죠. 그 첫 번째 기능이 관리 기능의 첫 번째 정렬. 다음 시간에는 관리 기능의 두 번째인 필터 요 개념을 설명을 드리면서 순서대로 관리 기능도 한 6시간, 7시간 정도 걸릴 겁니다. 전체를 다뤄드리기가 뭐하기 때문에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기능 위주로 다뤄나갈 거기 때문에 그 정도만 배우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아주 고급, 아주 고급은 아니지만 조금 더 고급적이고 조금 더 깊이 들어가는 내용들은 제가 엑셀 파트 2라고 해갖고 나중에 시간이 있을 때마다 조금 조금씩, 그러니까 기초를 다 알고 계시게 되면 이런 것도 되는구나 라는 거는 따로 또 강의를 마련해 드릴 테니까 일단 기본에 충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